네, 안녕하세요. 미디어 디자인 수강생 여러분. 어, 자화상 만들기 강의를 짧게나마 맡게 된 김혜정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은 이공학번이고 어, 삼 학년이에요. 어, 어떻게 하면 이제 친구들이 좀 더 재밌고 쉽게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다가 영상을 만들게 됐으니 어, 이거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먼저 자화상을 만들기 전에 자기 얼굴을 관찰할 시간이 필요한데요. 어, 먼저 얼굴을 촬영할 때 중요한 거는 어, 필터가 들어간 카메라면 안 돼요. 필터가 들어가지 않은 기본 카메라로 촬영을 해주시고 어, 라이팅을 잘 조절해가지고 자기 얼굴의 특징이 어, 잘 나타나게 만들어 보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여기 휴대폰 라이트를 이용해서 그림자가 생기도록 만들어주는 게 어, 중요합니다. 이렇게 옆으로, 옆에서 비췄으면 아까 여기 때보다 이쪽 그림자가 좀 더 진해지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자기 얼굴의 특징을 좀 더 잘 나타내기 위해서 라이팅을 잘 신경 써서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꼭 정면 보도록 하고 머리카락 살짝 정리해주고. 네. 이게 제가 그때 당시에 찍었던 사진이에요. 이제 옛날의 모습이죠. 네. 이렇게 사진을 봤을 때 여기 이런 그림자들, 여기 이런 그림자들, 여기 그림자, 또 여기 그림자. 네, 이런 그림자들이 잘 보이게 사진을 촬영하는 게 중요합니다. 얼굴 특징을 분석하고 계획을 세우는 단계를 진행합니다. 자기 셀카를 보고 특징을 쭉 적어보세요. 어, 중요한 거는 무조건 예쁘게 만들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자신의 개성 있는 특징을 잘 관찰해가지고 그걸 최대한 살릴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자신의 특징을 잘 관찰해 본 뒤에 어, 버릴 것과 선택할 것을 좀 정해 보세요. 아, 내 눈에만 보이는 특징은 과감하게 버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제 얼굴의 가장 큰 특징은 코와 살짝 긴 중안부인 것 같아요. 부가적인 포인트로는 어, 애교살이나 입꼬리를 좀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제가 버린 것은 짝눈이랑 작은 점들이에요. 어, 이게 짝눈이 나한테만 보이는 특징이었더라고요. 어, 그래서 과감하게 버리는 걸로 진행을 했고, 네, 다음으로는 사진 위에다가 기하학적으로 스케치를 해주는 거예요. 어, 분석한 것을 잘 생각해서 예를 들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나는 코가 크고 애교살이 좀 도드라져 보여. 그리고 입꼬리는 좀 움푹 패여 있네. 이거를 잘 생각을 하면서 얼굴 양감을 따보는 거예요. 어, 양감을 딴다는 말이 여기서 중요한데 얼굴을 그냥 평평한 평면이 아니고 덩어리로 생각을 해준다는 것이죠. 아, 덩어리로 생각을 한다는 것은 코를 예를 들었을 때 코는 이제 콧볼이랑 콧망울 두 개 그리고 콧대 이렇게 덩어리가 나누어져 있죠. 얼굴도 한 덩어리고 눈 같은 경우에도 눈두덩이 하나가 덩어리라고 생각을 하고 또 입도 덩어리 두 개가 모여있는 그런 것이죠. 이렇게 덩어리로 꼭 생각을 해서 기하학적으로 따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거를 너무 만화적 표현, 뭐 벌써부터 막 속눈썹 표현하고 조그만한 거 다 표현하고 이러면은 안 돼요. 그래서 만화적으로 표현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기하학적으로 표현한다고 생각하고 진행을 해봅시다. 네, 이거 예시 봐도 잘 보이죠? 이렇게 좀 각져 있고 도형이 아직까지는 잘 보이는 모습이에요. 머리카락의 경우에도 앞머리 한 덩어리, 여기 옆에 히마컷 포인트 한 덩어리, 그리고 뒷머리 한 덩어리 이렇게만 나누어 준 거예요. 이제 이 선을 정리해주면 돼요. 머리카락 정리가 되게 중요한데 어, 머리카락의 경우 어설프게 가르면은 힘이 다 빠져버려요. 지금 앞머리를 보면은 지금 이렇게 막 산발이죠. 자기 마음대로 갈라져 있어. 근데 제가 나중에 수정한 거 보면은 아까보다 좀 더 정리가 돼 있죠, 덩어리가. 네, 이런 식으로 너무 일러스트적으로 표현하지 않도록 잘 주의해가지고 정리를 해줍시다. 아, 네, 이제 일러스트에서 선을 정리할 때 제가 팁을 좀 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코가 되게 기하학적이죠. 이제 코를 이제 한, 한 개로 이제 좀 합쳐주고 싶을 때 쓰기 좋은 방법이 있어요. 일러스트 보면은 이 왼쪽에 Shape Builder tool이 있어요. 단축키는 Shift M이라고 적혀 있네요. 이걸 눌러주고 그냥 마우스를 움직여 보면 이렇게 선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꾹 누르고 그어주면은 이거는 합쳐주는 거예요. 이 선이 지나간 것들을 다 합쳐주는데 이게 대상이 이게 다 선택돼 있는 게 기준이어서 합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이게 두 개를 선택해 준 다음에 이게 그냥 쭉 그으면 돼요. 여기서 옵션을 누르면은 옵션 키가 윈도우에서는 Alt일 텐데 어, 여기가 마이너스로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마이너스로 변한 거를 이렇게 그으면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겹친 부분들을 쉽게 없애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합칠 거랑 뺄 거를 정리해주면은 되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도 지금 이쪽이 올라갔어요. 삐뚤어졌죠? 먼저 이 점들을 다 반쪼가리만 남겨두고 다 지워버릴게요. 반동가리만 남은 입술을 일단 정렬을 해주고 먼저 복사를 해줄게요. 클릭해서 Transform의 Reflect, 어, 버티컬로 복붙을 해주고 예, 복붙한 거를 이렇게 합치면 딱 좋겠죠. 그럼 대칭 입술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합치냐? 이 윗부분 두 개의 이을 점을 선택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을 점이 이거 두 개죠. 이 두 개를 잇고 싶으니까 직접 선택 툴로 선택을 해주고 A키예요. 이거를 하고 조인 누르면 이렇게 딱 합쳐지죠. 나머지도 그렇게 하면은 각각의 선이 이렇게 세 개가 딱딱 생긴 거예요. 그러면은 대칭 입술 쉽게 만들 수 있죠. 이렇게 선 정리를 다 끝냈으면은 여러 가지 시안으로 자기 얼굴을 색칠해 보는 거예요. 자기 자신 얼굴 사진을 옆에 잘 띄워놓고 열심히 이제 색을 칠해 보는 겁니다. 자, 예시를 보면은 코를 그라디언트로 한번 표현을 해봤고 입 밑에 어둠도 그라디언트를 한번 표현을 해봤어요. 볼터치가 있기도 하고 쌍꺼풀 굵기가 여기 또 달라진 거거든요. 굵기를 또 이렇게 다르게도 해보고 일단 내 특징이 코가 큰 거니까 뭐 코를 좀 더 크게도 해보고 눈꼬리 라인도 막 다르게 해보고 내 다크서클도 추가해보고 피부톤도 바꿔보고 이게 다 비슷해 보여도 다 다른 시안이에요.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제 친구한테 어 이거 닮았어? 나 닮았어? 이렇게 물어보면서 이렇게 계속 자기 얼굴을 수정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게 최종 제 얼굴인데 제가 어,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서 좀 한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선 조절이에요. 이 쌍꺼풀 선 같은 경우에도 좀 더 검은색보다 연하게 해가지고 어, 얄쌍하게 한번 해줘봤고, 여기 옆에 선 스트로크 가보면은 밑에 프로필 누르면 여러 가지 선 형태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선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콧대를 살리고 싶은 부분 이렇게 조각을 낸 다음에 여기를 그냥 하이라이트를 넣어준 거예요. 음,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하이라이트 넣어준 거고 이렇게 조각이죠. 볼터치 같은 경우에는 일러스트의 이펙트에 여기 블러의 가우시안 블러도 있고 여기 stylize의 페더도 있어요. 이거 두 개 한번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입꼬리 같은 경우에도 그냥 한 색이 아니고 제가 이렇게 두 겹을 더 겹쳐서 완성도를 좀 더 높여봤어요. 어, 다들 음, 관찰력도 좋고 그러니까 선배님들 거 예시 보면서 난 이렇게 표현을 해봐야지 하고 자기랑 비슷한 얼굴들을 찾아서 그거에서 어떻게 표현을 해봤나 분석해보면서 적용을 하면은 자기랑 진짜 똑 닮은 얼굴을 만들어내실 수 있어요. 머리카락에 색을 넣을 때 진짜 중요한 게 이 머리카락인데 색이 생검은색이 아니죠. 어, 이게 머리카락을 생검은색으로 하면 되게 답답해 보이고 무거워 보여요. 제 포인트 헤어인 이 히메컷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어, 윗부분은 어두운 회색으로 가되 밑부분 여기 갈라지는 부분은 밝게 빼줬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포인트가 잘 보이죠? 그래서 굳이 머리카락이 올블랙일 필요는 없다. 이거를 꼭 명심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이고 제가 전해드린 꿀팁이 잘 쓰였으면 정말 좋겠네요. 어, 이제 자기 자상 자기랑 진짜 똑 닮게 잘 만들어 보시고 저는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 강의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상 김혜정이었습니다.